당신이 인자가 누구냐 이렇게 묻는데요. 왜 죽느냐 이런 질문인데요. 예수님께서 다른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빛이다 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믿음으로 빛의 자녀된 것으로, 빛의 자녀는 무엇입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 속에 살기 때문에 부활 생명으로 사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영광 받기 위하여 우리는 십자가의 길, 내 자아를 죽이고 곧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로, 그래서 세상을 구원하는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부활 생명력으로 넘치는 기쁨과 감사와 사랑이 넘치는 삶을 살아내는, 빛의 자녀답게 살아내는, 우리가 가는 곳마다 환하게 밝아지는, 어둠에 가는 자들의 길이 들키고 그들이 돌아오는 역사들이 일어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부활의 능력으로 사는 삶 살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네, 어제 말씀의 제목은 부활신앙과 부흥운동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부활하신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부활 생명이 내 속에서 시작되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삶 속에서 우리가 이 부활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야 되는 것이 정상인데 그렇지 못할 것이 참으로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저 착하게 도덕적으로 남들보다 남들한테 손가락질을 당하지 않고 그렇게 살다가 나중에 죽으면 천국 가고 나중에 부활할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살면 삶 속에서 부활의 능력을 놓치게 된다는 것을 어저께 말씀을 통하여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부활하신 주님이 내 속에 오셔서 부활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사실을 믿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는 기도 제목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죽음은 이제 하나님 나라에 입성하는 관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죽, 죽을 때에 부활의 몸을 입게 되고, 그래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살게 되고, 뿐만 아니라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그때에 너희가 나와 영원히 왕노릇하리라 하시는 이제 영원한 그런 생명의 부활로 다시금 우리를 인쳐주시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부활 생명으로 산다는 것은 사람을 살리는 삶을 사는 것을 믿습니다. 삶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죽이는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삶 속에서 우리의 말로서, 우리의 눈빛으로서, 또 우리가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을 살리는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는 기도 제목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내가 죽고 부활 예수를, 부활 예수를 증거하는 부활 생명력이 넘치는 그런 삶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어, 기도 제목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습니다. 다 이루신 그 사실을, 우리의 죄와 사단과 나 자신을 이기지 못하는 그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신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일을 믿고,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그 일이 요한복음 십이 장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 여정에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왜냐하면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났다라는 그 소문 때문에 많은 사람이 모였고, 유대인들까지 믿게 되는 그런 많은 유대인이 믿게 되기 때문에 대제사장들은 초긴장을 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대제사장들은 예수님뿐만 아니라 나사로까지 죽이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예수님을 막으려 해도, 예수님의 하나님 아들이심을 막으려고 해도, 믿는 자가 없게 하려고 막으려고 해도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십구 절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그때까지는 아직 온 세상이 따르지 않았지요. 그러나 그들이 온 세상이 그를 따른다. 예수님을 막을 자는 없다라는 것을 바리새인들이 그들의 입으로 선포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오늘 본문에 들어가는데요. 명절에 예배하러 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헬라인들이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예수님을 뵙고자 하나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빌립에 접근하기 쉬운 것은 빌립의 이름이 헬라적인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빌립에게 다가가서 우리 예수님 좀 만나게 해주세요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럴 때 빌립은 안드레에게 이야기하고 안드레와 함께 가서 예수님께 이 헬라인들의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도 신기하게 예수님께서 어 그래 만날게, 아니면 아니 만날 필요 없어, 이런 대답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 말씀까지 하셨어요. 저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와, 많은 부분에서, 아니요 모든 부분에서 사람의 생각과 관점과 하나님의 생각과 뜻은 너무나 다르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렇게 반발하는 이유는 자신들이 구원할 메시아는 자기 민족만을 위한 메시아요, 자기들의 육신의 문제를 해결해 줄 정치적 메시아, 그런 자기 생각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신 대로 독생자를 주신 이유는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하나님의 가슴 속에는 온 세상이 있는데 유대인의 가슴에는 내 만족, 내 민족, 그것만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처음부터 열방을, 열방을 구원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열, 열국의 아비라는 이름을 주었지요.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헬라인 몇 사람 이것을 통하여서요, 와, 전 세계가 돌아오는 이방인들의 구원, 그것이 시작되는 것을 아신 것 같아요. 그래서 헬라인 몇 사람에게 찾아온 이 사건으로부터 예수님의 때를 알리는 신호탄처럼 보신 것 같아요. 이제 내 때가 왔구나. 그리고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라고 했어요. 영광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높은, 높은 직책을 얻었다든가 또는 사회적인 명성을 얻었다든가 굉장한 발견을 했다든가 돈을 많이 받아서 정말 그것으로 엄청난 일을, 어, 좋은 일을 해서 좋은 명망을 얻었다든가 이런 것이 영광이라고 우리는 얼마나 생각하기 쉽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영광은 하늘이, 하늘의 밀알이 되어 땅에 떨어서 썩는 것, 십자가를 지는 것, 죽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의 영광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 세상에 보내신 뜻을 곧 영단번에 자신을 속죄물로 드려서 한 번의 희생제물이 되셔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온 인류를 구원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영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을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너희도 나를 따라오라 라는 말씀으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생명을 얻을 영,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우리는 날마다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는 인생이고요. 주님은 죽기 위하여 오신 분이었습니다. 육신의 생각대로 사는 것, 내 멋대로 사는 것, 생명이 자기 것, 것인 줄 알고 사는 것, 그것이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것이 아닌가. 자기 것에, 자기 것에 대한 애착, 생명이 내 것이기 때문에 애착이 큰 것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하나님의 보내신 뜻과 상관없이 사는 것. 그래서 살았다 하는 이름은 있지만 죽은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끊임없이 우리가 위의 것을 찾고 하나님의 뜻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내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저는 이것이 부활 생명이 우리 속에서 시작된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위해서 나를 내어주는 것, 그것이 생명을 미워하는 것, 그러나 영생, 영생을 얻게 되는 것, 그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십육 절에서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주님의 방법으로 사는 것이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십자가의 길이지요. 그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위하여 드릴 수 있는 십자가를 지는 길, 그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길과 나의 길은 이렇게 다른 것이에요. 주님을 따라가면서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살면 예수님이 있는 곳에 우리도 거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기이 여기시리라. 하나님께서 나를 기이 여기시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영원한 천국에 대한 약속, 그가 나와 나 있는 곳에 있을 거야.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겠니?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따르는 길, 그 일을 위해서 하신 일이, 예수님이 하신 일은 바로 십자가를 지는 일이셨어요. 그래서 이십칠 절부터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십자가의 고통. 십자가의 고통은 못을 박히고 창에 찔리고 채찍에 맞은 육신의 고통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에서 말할 수 없는 고민, 말할 수 없는 괴로움, 정말 표현할 수 없는 괴로움으로부터 시작되었구나 하는 생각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우리가 함께 있게, 예수님과 함께 있고 예수님 섬기는 일을 가능하게 하신 일은 예수님의 이 고통, 우리를 대신하여 당하신, 우리의 허물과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시기 위하여 십자가 지신 그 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고, 그 고통은 너무나 큰 고통이었어. 말할 수 없는 거예요. 배반당한 고통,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버림받는 고통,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그런 고통, 말할 수 없는 가슴앓이, 이러한 고통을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고통을 체험하신 분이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다 체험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약함을 너무나 잘 아신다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사정을 예수님처럼 하나님 앞에 아뢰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해요? 아버지여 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아버지여. 우리가 불러야 될 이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이렇게 우리는 불러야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여, 내가 이때를 위해서 왔습니다. 이 고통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 간절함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럴 때에 천둥이 울었다고 했습니다. 천둥이 울은 것을 사람들은 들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응답을 받으셨죠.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예수님께 대해, 예수님에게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럴 때 천둥이 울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와, 천둥이 울었다.
또 천사들이 말한 것이 아닐까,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예수님께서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고통과 예수님의 기도를 하시는 것, 모습을 보았는데 하늘에 천둥 소리가 들릴 때에 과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하는 것을 다시금 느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 천둥소리 하면 기억나는 사건이 있는데요. 저희 딸을 이제 대학원에 보내기 위해서 아리조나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남편이 이제 생필품, 딸에게 필요한 것을 큰 차에 싣고 앞서가고요. 저는 딸이 타야 되는 차를 함께 타고 가고 있는데 어, 저녁 늦게 출발했어요. 이제 트래픽 시간을 면하기 위해서였죠. 근데 한밤중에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하면서 번개가 번쩍거리는데요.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에 엄청난 번개가 번쩍거리고 비는 장대같이 오고 앞에 가는 남편은 보이지 않고 우리는 정말 너무나 두려운, 두려움이 엄습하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와, 그래서 사람들이 번개 소리를 들으면 무서워하겠구나 하는 것이 너무나 소름 끼칠 정도로 그런 시간이었는데요. 이제 휴게실에서 우리 가족이 만났습니다. 너무나 <laughs> 무서웠다라는 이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이었는데요. 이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천둥 소리가 날 때 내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내가 영광을 얻었고 너를 통하여 앞으로 더 영광을 얻을 거야. 이런 음성으로 천둥 소리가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 말씀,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면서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이 찬송을 부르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구나라는 그런 이제 고백을 하게 되면서요. 와, 그 찬송가가 얼마나 마음에 깊이 들어오는지 모르겠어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살기 위해서 우리가 의지할 것은 바로 주님께서 해결해 놓으신, 십자가를 지시고 해결해 놓으신 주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밖에 없구나. 보혈은 참 놀라운 능력이구나. 보혈을 의지할 때 죄에서 자유를, 육체의 정욕을 이기고 시험을 이기고 정결한 마음을 얻게 되고 부정한 모든 걸 맑히시는 이 엄청난 능력, 이것이 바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로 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천둥소리가 나서 바로 이 일이 너희들을 위한 것이야. 이제 앞으로 우리가 천둥 소리가 날 때마다 주님께서 하신 이 말씀이 생각나면서 죄를 찾는, 죄를, 죄를 고자질해서 무섭게 떨게 하는 그런 천둥 소리가 아니라 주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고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실 그 삶을 살게 하실 주님을 바라보는 그런 삶이 되는 축복을 얻게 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죽으심으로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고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혈을 의지할 때마다 악한 사탄은 깜짝깜짝 놀라서 도망갈 줄 믿습니다. 우리 속에 들어와서 상처를 타고 죄를 타고 들어와서 자기 집인 양 주장하려고 하는 그 사탄의 역사가 예수 이름으로 보혈의 능력으로 달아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모든 사람, 이 세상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믿으면 구원받는 그 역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시작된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어떠한 죽음으로 죽으심을 보이심이라 그랬죠. 가장 처참한 십자가의 죽음으로 산 제물이 되시는 그 예수님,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에 또 자신의 생각들을 주장했어요. 바리새인들이. 우리 율법에는, 율법의 대가들이니까요. 율법에는 그리스도는 영원히 있는 분이야. 근데 네가 들린다는 건 죽는다는 거잖아. 그런, 그러면 네가 어떻게 인자가 될 수 있냐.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자기 생각을 가지고 율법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다시 한번 선언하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두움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내가 빛이야. 내가 지금 있는 동안에 너희들이 나를 믿으면 악한 사탄에게 끌려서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길이 어둡기 때문에 캄캄하기 때문에 헤매는 일을 하지 않을 거야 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빛이신 예수님, 내가 빛이야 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에서도 오늘 당신이 인자가 누구냐 이렇게 묻는데요. 왜 죽느냐 이런 질문인데요. 예수님께서 다른 말씀하시는 거예요.
빛이야, 나는 빛이다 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이 사람들이 그때라도 예수님이 인자인 것을 믿을 수 있는 눈이 열렸더라면 영광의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못 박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어둠에 붙잡혀 있었기 때문에 길을 잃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는, 자기가 하는 일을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는 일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말씀하셨어요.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들까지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기도하시고 그들까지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우리 예수님인 것을 우리는 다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빛의 아들, 빛의 딸이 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숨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때를 기다리는 것이죠. 예수님은 유월절의 양으로서 유월에, 유월절에 속죄 제물이 되셔야 됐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신 이 말씀 그대로 성취된 사실을 우리는 보고 믿고 너무나 많은 증인들로부터 들은 그 증인이 가득한 세상에 지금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처럼 자기 생각에 붙잡혀 산다면 얼마나 억울한 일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예수님이 믿음으로 빛의 자녀된 것으로, 빛의 자녀는 무엇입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 속에 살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 속에 살기 때문에 부활 생명으로 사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주님과 함께 영광 받기 위하여 우리는 십자가의 길, 내 자아를 죽이고 곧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로, 그래서 세상을 구원하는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부활 생명력으로 넘치는 기쁨과 감사와 사랑이 넘치는 삶을 살아내는, 빛의 자녀답게 살아내는, 우리가 가는 곳마다 환하게 밝아지는, 어둠에 가는 자들의 길이 들키고 그들이 돌아오는 역사들이 일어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흘리신 보혈로 주님, 우리의 생각들이 다 파괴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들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시고, 우리를 시험에서 이기게 하시고, 육체의 정욕을 이기게 하시고, 정결한 마음을 이기게 하시고, 모든 부정한 것을 맑히시는 보혈의 능력을 오늘도 의지함으로 부활 생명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역사로 우리 육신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부활의 역사로 우리의 모든 더러운 생각들이 씻겨져 나가게 하여 주시고, 부활의 역사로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주님, 주여, 주여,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육신적으로 병들고, 육신적으로 병들 뿐만 아니라 마음이 병들고 세상의 어두움으로 더럽혀진 모든 것들이 주의 보혈의 능력으로 씻겨져서 주여 깨끗게 되는 역사, 다시 살아나는 역사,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